안녕하십니까, 원장님.
안녕하세요.
이 한방 치료 중에요, 침하고 뜸이라고 일단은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오늘 좀 뜸에 대해서 한번 원장님한테 궁금해서 뜸은 어떤 종류가 있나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.
어, 뜸도 뭐, 그, 요새 사람들은 잔머리를 돌려가지고 별 희한한 뜸이 나는데, 그거 다, 그, 그, 저, 쓸데없는 지금 환자들이 뜨거워하니까 덜 뜨겁게 어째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연구를 많이 하는데 그런 건 없습니다.
예.
뜸은 뜨거워야 뜸입니다. 그래서, 근데 그것도 방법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. 하나는 보법, 약하는 걸 도와주는 방법이 있고, 너무 강한 걸 좀 깎아내리는 방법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. 뜸은. 근데 뜸도 그 일침 이구라거든요. 옛날, 옛날에 병을 고칠 때는 처음에 침을 쓰고, 그 다음에는 뜸을 뜨고, 그래도 잘 안 나오면 약을 쓰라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뜸 뜨는 게 그만큼 중요합니다. 특히 만성병, 뭐, 암이라든지, 그 뭐, 아주 만성병에는 뜸이 효과가 참 좋습니다. 예, 그리고 그 급성병일수록 침이 효과가 좋고, 예. 근데, 어, 뜸은 뜨거워도 뜸을 떠야 됩니다. 떠야 될 병은 떠야 됩니다. 근데 그 뜸을 뜨면은 금방은 잘 안 나요. 만성병이니까 꾸준하게 뜸을 뜨고 이러면은 질병 치료하는데 아주 도움이 됩니다. 어제부터 내가, 나도 이제 그 전에 뜸 뜨다가 뜸도 꾸준히 안 떠지거든요. 어제부터 내가 이거 뜨기 시작했어요.
음, 원장님 스스로 뜸을 본인한테 뜨셨다는 거죠?
이거, 어, 예, 예, 예.
예, 예.
그 뜸 뜨고 이러고 꾸준히만 뜨면은 아주 좋은 효과가 나타납니다. 주로 급성병에는 침을 많이 쓰고, 만성병에는 뜸을 많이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.
음.
근데, 예, 침도 그 만성병도 치료할 수 있고, 뜸도 급성병도 치료할 수 있습니다.
약국에서 막 뜸을 팔아요, 원장님. 그죠?
어,
개인이 뜰 수 있게. 본인이 막 그렇게 떠도 됩니까?
개인이 떠도 그 뭐, 그 약간 상처 남는 거 말고는, 어, 사람 잡는 병, 그, 저 치료법은 아니니까.
음. 한의사 분들하고 상의도 안 하고 무릎 아프다 하면 무릎에다 놓고 어깨 아프면 어깨도 아프고 그래서 이게 효과가 있나요?
어, 그래도 그, 그 효과가 있습니다.
아.
대충 뜨는 것 같아도 아픈 그 자리도 뜸 뜨고 이러면 효과가 있습니다. 그 경락을 찾아가지고 그, 음, 저 오행 상실상극으로 이렇게 뜨면은 참 좋은데, 그 일반인들 알 수가 없으니까, 어, 그냥 그,
일반, 일반인이 경락을 모르잖아요. 그렇죠.
아픈데.
예, 아픈데, 목이 물린데, 그 실락같이 해가지고 딱 뜨면 가려움증 싹 없어집니다.
일반인들이 그런 약국에서 파는 거를 뭐 만 원대, 이만 원대 사다가 뜸을 매일 놓는 사람이 있어요.
예. 아, 그나마 만성병이 있는 사람도 있는데 그 사람들 중에 효과 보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.
그 매일 뛰어도 부작용이나 이런 건 없나요?
네, 예, 부작용 없습니다. 근데 원래 뜸이라는 거는, 어, 대병에는 그, 저, 큰 병에는 고름도 좀 나고, 진물도 좀 나고, 이래야 그게 뜸입니다.
음. 음.
어, 그 정도로.
그러니까 물집이 생겨서 곪을 정도로.
또 닦지 않고, 딱지면 그 위에 또 뜨고, 이래, 그 큰 병엔, 만성병에는 그래 치료하는 겁니다.
예. 아, 그래도 문제가 없습니까?
문제 없어요. 화상은 그 염증 잘 안 생기니까. 어.
아, 그러니까 화상을 입어도 그, 그 자리에 계속 뜬다는 거죠?
네, 예, 예.
그건 일반인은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, 원장님. 일반인들이 그 <laughs> 원장님 말씀 듣고,
남한테 치료를 해주는 거는 금해야 되고, 뭐 자기 몸에 하는 거야, 뭐, 누가 말겠습니까?
예.
내가 뭐, 내가, 내가 어떻게 되는 거야.
궁금한 게 개인이 그렇게 경락도 모르면서 그렇게 막 떠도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.
처음에는 막 뜨다가, 나중에는 또 효과가 조금 나면은 알고 싶어서 자기가 공부를 좀 하게 돼요.
예. 음.
어, 어느 경락에 이래 그 흐르는지. 예. 음.
그 뜸으로 치료를 해서 아주 뭐 놀라운 효능 같은 거는 어느 게 있습니까, 원장님?
아, 뜸도 그 효능이 엄청 많습니다. 그 예를 들어서 폐라든지 그 만성 그 천식이라든지 이런 것 뜸도 잘 나아요.
아, 기관지 쪽에 천식도요?
어, 어느 날, 어, 천식이라는 게 그것도 그 불치병인데, 그 불치병이라 하거든요. 어, 근데 뜸 쓰고, 뜸을 많이 떠가지고 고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.
그 원장님이 예전에 제 다리 때문에 뭐 뜸을 뭐 삼천 번을 떠야 된다, 뭐 그 배 위에다 떠야 된다 그러는데, 그럼 그 배 화상 <laughs> 삼천 번이면 엄청나게 생길 수도 있는데 그래도 떠야 된다는 거죠.
네. 그 정도 떠가지고, 그 떠다 보면 이제 딱지도 않고 딱지 떨어지면 거기에 또 뜨고 이래가지고 한 삼천 장, 오천 장 이런 식으로 오늘 나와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계속 떠야, 뜸을 하여튼 오래 떠야 하여튼 효과가 잘 나는 편입니다. 그래서 그 약국에 뜸쑥 사가지고 계속 뜨다 보면은 난치병이 잘 나는 수가 많습니다. 나는 뜸을 하면, 뜨면은 자리가 남거든요. 근데 내가 뜸쑥을 주면서 요렇게 요렇게 뜨라고 내가 가르쳐 줍니다.
예.
어, 집에 가서 뜨면 돼요.
음.
그대로.
그래도 문제가 없고 또 효과도 있고 그런가요?
자기 몸에 뜨는 거는 문제가 있을 수가 없죠, 뭐.
음, 음, 음. 근데 어디 보면 막 뜸이 막 동그란 원반 같은 데 해갖고 막 큰 거를 막 무-, 예, 그런 덩어리를 놓고 떼는 것들은,
아, 그게 이제, 이제 뜸은 효과에는 보고 싶고, 환자는 뜨거워하고, 이러니까 그런 그 중간 수법이 나온 겁니다. 그거는 진정한 뜸은 아닙니다.
음.
그게.
음. 그 뜸에 궁금한 거를 또 오늘 시원하게 알게 돼서 아유, 감사드립니다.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, 원장님.
네, 감사합니다.